안녕하세요. 이랜드몰 수지튜브의 수지입니다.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자꾸만 먹고 싶은 오프라이스의 스낵 삼 종 준비했습니다. 처음으로는 믹스드림 준비했고요. 두 번째는 꾸이한통, 세 번째는 감자칩입니다. 먼저 믹스드림인데요. 이 믹스드림에는 되게 다양한 종류의 견과류와 그리고 과자가 섞여 있는데요. 첫 번째로 땅콩, 아몬드, 바나나칩, 쌀과자 이렇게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커피 땅콩, 알땅콩, 찹쌀 땅콩, 꿀딸콩, 꿀땅콩. <laughs> 와, 이거는 알땅콩이에요. 크기가 되게 커요. 안에 땅콩이 있는데 겉에 약간 크런키한 과자가 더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씹는 맛이 있어요. 다음은 아몬드입니다. 아몬드는 아주 약간 짭짤하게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질리지 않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바나나를 잘 말린 바나나칩이에요. 음, 맛있어요. 또 쌀과자도 있는데 특유의 고소한 맛에 매콤한 맛이 나요. 그래서 이 한 통에 고소한 맛, 달달한 맛, 씹는 맛, 그리고 매운맛까지. 네, 두 번째는 꾸이, 꾸이? 프라이스에서 나온 이 바삭한 꾸이 한 통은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다 구워서 만든 걸로 유명합니다. 기름지지 않고 담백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진짜 오븐에다 구워서 그런지 기름지거나 느끼한 게 아니라 바삭하고 담백해요. 적당히 짭짤하고 고소해서 간식으로 너무 좋겠는데요? 짜잔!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화제의 오프라이스 구백구십 원 감자칩입니다. 음. 이게 바삭한 것도 바삭한 건데 딱 넣으면 그 사워크림의 좀 새콤한 그 맛이랑 양파의 맛있는 그 감칠맛 있잖아요. 그게 확 풍겨요. 한 통 까면 맛있어서 다 먹을 것 같은데 구백구십 원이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많은 과자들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한 과자만 모아봤습니다. 특히 이 믹스드림이랑 꾸이 한 통은 오프라이스와 먹어보니 손을 잡고 만든 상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어른들도 추억의 그 맛을 느끼실 수 있고 아이들도 부담 없이 간식으로 즐길 수 있는 상품들입니다. 그럼 이렇게 다양하고 맛있는 간식을 오프라이스와 함께 즐겨보세요. 구매는 아래 링크 누르시면 됩니다. 안녕! 와.